청주 하이닉스 무장애 업카운터 작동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현재 우선 카렌다 시계가 있는데요. 카렌다 시계를 무선으로 조정해 보겠습니다. 네, 일 번을 누르면 십 년 단위가 움직이고요. 그 다음에 단단위. 자, 그럼 우선 이천십팔 년이니까 이천십팔 년을 해보겠습니다. 예, 십 년을 건들고 이렇게. 예, 이천십팔 년 팔월 네, 삼 일이니까 예, 삼 일 이렇게 십 일 날로 맞추겠습니다. 십 일. 그 다음에 시간, 네, 분 이렇게 맞춥니다. 자, 이렇게 맞추고요. 그 다음에 무장애 세팅은요, 그대로 연장을 해서 일, 이, 삼, 사 번을 그대로 누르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천 단위, 그 다음에 백 단위, 네, 십 단위, 예, 단단위입니다. 네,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정하고요. 그 다음에 리모컨을 잊어먹었을 때, 이거 삼성 리모컨인데요. 분실했을 경우에는 바로 뒤에서 작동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카렌다도, 카렌다도 이렇게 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렇게. 그 다음에 분실했을 때에는 삼성 리모컨을 사셔서 작동하시면 됩니다. 예, 만 원 밖에 안 합니다. 이상입니다.